동화구연 제칠 차 꼭 한 번만. 파란 하늘에 종달새 한 마리가 날고 있었어요. 야, 신난다. 하늘이 너무 맑고 깨끗하네. 기분이 좋은 종달새는 하늘을 이리저리 날아다녔죠. 그런데 고목나무 옆에 이상한 것이 보였어요. 어? 저게 뭘까? 가까이 가보니 커다란 상자 안에 맛있게 생긴 벌레가 가득 들어있었죠. 늑대 아저씨, 맛있게 생긴 벌레네요. 그래, 네가 좋아하는 싱싱한 벌레란다. 먹고 싶지? 깃털 하나면 줄 수 있어. 깃털 하나면 된다고요? 종달새가 날개를 펼쳐보니 깃털이 많았어요. 집으로 간 종달새는 엄마에게 말했죠. 엄마, 맛있게 생긴 벌레를 팔던데 사 먹고 싶어요. 종달아, 그런 거 함부로 사 먹으면 못 써. 아니, 엄마, 한 번만, 한 번만 사 먹을게요. 아휴, 안 된다니까 그러네. 한 번만, 한 번만 하다 큰일 나. 종달이는 너무 먹고 싶었어요. 한 번만인데 어때? 한 번만 사 먹어봐야지. 아저씨, 빨강 애벌레 주세요. 옛다, 어서 먹어라. 음, 맛있어. 달콤한 딸기맛 같아. 다음 날도 종달이는 깃털을 하나 빼주고는 노란 애벌레를 사 먹었어요. 아우, 맛있어. 아우, 새콤달콤 귤맛이야. 아우. 매일 오늘만이라고 결심을 했지만 어쩔 수가 없었죠. 종달이는 마지막으로 늑대를 찾아갔어요. 늑대 아저씨, 이번이 마지막이에요. 하고는 깃털을 뽑아 늑대에게 주었지요. 순간 늑대의 눈이 번쩍 빛났어요. 오늘 내가 얼마나 기다렸다고. 안 돼, 종달아! 어서 피해! 으, 이게 뭐야? 늑대는 두 눈을 감싸쥐며 벌렁 넘어졌어요. 순간 엄마 종달새는 종달이를 안고 높은 나무 위로 올라갔어요. 엄마 덕분에 살아난 종달이는 한 번만이라는 말은 다시는 안 하게 되었답니다.
종다리 어린 버전. 파란 하늘에 종달새 한 마리가 날고 있었어요.
야, 신난다. 하늘이 너무 맑고 깨끗하네.
기분이 좋은 종달새는 하늘을 이리저리 날아다녔죠. 그런데 고목나무 옆에 이상한 것이 보였어요.
어? 저게 뭘까?
가까이 가보니 커다란 상자 안에 맛있게 생긴 벌레가 가득 들어있었죠.
늑대 아저씨, 맛있게 생긴 벌레네요.
그래, 네가 좋아하는 싱싱한 벌레란다. 먹고 싶지? 깃털 하나면 줄 수 있어.
깃털 하나면 된다고요?
종달새가 날개를 펼쳐보니 깃털이 많았어요. 집으로 간 종달새는 엄마에게 말했죠.
엄마, 맛있게 생긴 벌레를 팔던데 사 먹고 싶어요.
종달아, 그런 거 함부로 사 먹으면 못 써.
아니, 엄마, 한 번만 사 먹을게요.
아휴, 안 된다니까 그러네. 한 번만 한 번만 하다 큰일 나. 종다리는 너무 먹고 싶었어요.
한 번만인데 어때? 한 번만 사 먹어봐야지. 아저씨, 빨강 애벌레 주세요.
옛다, 어서 먹어라.
어, 맛있어. 달콤한 딸기맛 같아.
다음 날도 종다리는 깃털을 하나 빼주고는 노란 애벌레를 사 먹었어요.
음, 맛있어. 새콤달콤 귤 맛이야.
매일 오늘만이라고 결심을 했지만 어쩔 수가 없었죠. 종다리는 마지막으로 늑대를 찾아갔어요.
늑대 아저씨, 이번이 마지막이에요.
하고는 깃털을 뽑아 늑대에게 주었죠. 순간 늑대의 눈이 번쩍 빛났어요. 오늘 내가 얼마나 기다렸다고. <laughs> 안 돼, 종달아! 어서 피해! 이게 뭐야? 늑대는 두 눈을 감싸주며 벌렁 넘어졌어요. 순간 엄마 종달새는 종다리를 안고 높은 나무 위로 올라갔어요. 엄마 덕분에 살아난 종다리는 한 번만이라는 말은 다시는 안 하게 되었답니다.
끝. 동화구연 연습 제팔 차 방울장수. 옛날 옛날에 주먹만한 방울을 팔러 다니는 방울장수가 살았어요.
방울 사려! 방울!
방울장수는 여러 마을을 찾아다니다가 어느덧 깊은 산속까지 가게 되었죠.
아이고, 이거 큰일 났구나. 이 깊은 산속에서 무서운 짐승이라도 만나면 어떻게 한담?
바로 그때였어요. 저쪽에서 불빛이 반짝반짝 빛나는 게 보였죠.
아, 잘 됐구나. 저, 저기 집이 있는 게 틀림없어. 어서 가야지.
방울장수는 문을 두드렸어요.
계십니까?
그러자 대문이 덜커덕 열리면서 머리가 하얀 할머니가 나왔어요.
아니, 이렇게 까만 밤에 뉘셔? 예, 저는 지나가는 나그네인데 하룻밤만 자고 갈 수 없을까요? 그, 그래요? 아, 그럼 들어오시구려. 아, 이렇게 어두운 밤에 밖에서 자라고 할 수는 없지.
그날 밤 방울장수는 할머니가 차려주신 저녁을 아주 맛있게 먹었어요. 그런데 할머니의 치맛자락 사이로 길다란 호랑이 꼬리가 보이는 게 아니겠어요?
아이고, 이거 큰일 났구나. 사람이 아니라 호, 호, 호랑이였구나. 어, 어떡하면 좋지?
방울장수는 손에 들고 있던 방울을 바닥에 떨어뜨렸어요. 그러자 방울이 딸랑 하고 소리를 냈지 뭐예요.
아이고, 젊은이, 이게 무슨 소리요? 예, 그건 호랑이를 잡는 방울소리입니다. 뭐, 뭐, 뭐라고? 호, 호랑이를 잡는다고?
그날 밤 방울장수는 무서워서 한잠도 잘 수가 없었어요. 방울장수는 용기를 내어 살금살금 기어가 호랑이 할머니 꼬리에 방울을 매달고 달아났어요. 그것도 모르는 호랑이는
아이고, 잘 잤다
하며 일어났죠. 그러자 방울이 딸랑 하고 소리를 냈어요.
아이고, 날 잡는 방울이로구나.
호랑이 할머니는 달아나기 시작했어요. 얼만큼 가다가 소리가 나지 않게 됐죠. 그때 저쪽에서 깡충깡충 토끼가 뛰어왔어요. 어머, 호랑이 할머니, 왜 그렇게 놀라셨어요?
예, 말도 마라. 아, 글쎄, 날 잡는 방울이란 놈이 쫓아오지 않겠니?
<laughs> 아니, 세상에 호랑이 잡는 방울이 어디 있어요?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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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르는 소리 하지 마라.
에이, 그럼 나랑 함께 가봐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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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다, 싫어, 싫어.
그렇게 무서우면요, 할머니 꼬리하고 내 꼬리하고 잡아매면 되잖아요. 토끼와 호랑이는 꼬리를 척 붙들어 매고는 오던 길로 되돌아갔어요. 그런데 그만 떨어뜨린 방울을 밟고 말았죠. 방울이 딸랑 하고 소리를 내자 놀란 호랑이는 마구 뛰기 시작했어요.
아야, 아야, 호랑이 할머니, 달리지 마세요. 내 꼬리가 끊어질 것 같단 말이에요.
하지만 호랑이는 커다란 냇물에 이르자 벌쩍 뛰어 건너고 말았어요. 그 바람에 토끼의 꼬리가 똑 끊어지고 말았죠.
<laughs> 바보 같은 호랑이 할머니 때문에 내 꼬리만 끊어졌잖아.
꼬리가 너무 아픈 토끼는 주저앉아 엉엉 울었어요. 그래서 토끼의 꼬리는 짧지만 호랑이의 꼬리는 길어졌대요. 방울장수, 토끼의 더 어린 버전. 옛날 옛날에 주먹만한 방울을 팔러 다니는 방울장수가 살았어요.
방울 사려! 어, 방울! 방울 있어요, 방울!
방울장수는 여러 마을을 찾아다니다가 어느덧 깊은 산속까지 가게 되었죠.
아이고, 이거 큰일 났구나. 이 깊은 산속에서 무서운 짐승이라도 만나면 어떻게 한다.
바로 그때였어요. 저쪽에서 불빛이 반짝반짝 빛나는 게 보였죠.
아, 잘 됐구나. 저기 집이 있는 게 틀림없어. 어서 가야지.
방울장수는 문을 두드렸어요.
계십니까?
그러자 대문이 덜커덕 열리면서 머리가 하얀 할머니가 나왔어요.
아니, 이렇게 까만 밤엔 이셔. 예, 저는 지나가는 나그네인데 아, 하룻밤만 자고 갈 수 없을까요? 그, 그래요? 아이, 그럼 들어오시구려. 이렇게 어두운 밤에 밖에서 자라고 할 수는 없지.
그날 밤 방울장수는 할머니가 차려주신 저녁을 아주 맛있게 먹었어요. 그런데 할머니의 치맛자락 사이로 길다란 호랑이 꼬리가 보이는 게 아니겠어요?
아이고, 이거 큰일 났구나. 사람이 아니라 호, 호랑이였구나. 어, 어떡하면 좋지?
방울장수는 손에 들고 있던 방울을 바닥에 떨어뜨렸어요. 그러자 방울이 딸랑 하고 소리를 냈지 뭐예요.
아이고, 젊은이, 이게 무슨 소리요? 예, 예, 예. 그건 호랑이를 잡는 방울 소리랍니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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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고? 호, 호랑이를 잡는다고?
그날 밤 방울장수는 무서워서 한잠도 잘 수가 없었어요. 방울장수는 용기를 내어 살금살금 기어가 호랑이 할머니 꼬리에 방울을 매달고 달아났어요. 그것도 모르는 호랑이는
아이고, 잘 잤다
하며 일어났죠. 그러자 방울이 딸랑 하고 소리를 냈어요.
아이고, 날 잡는 방울이로구나.
호랑이 할머니는 달아나기 시작했어요. 얼만큼 가다 소리가 나지 않게 됐죠. 그때 저쪽에서 깡총깡총 토끼가 뛰어왔어요.
어머, 호랑이 할머니, 왜 그렇게 놀라셨어요? 아유, 예, 말도 마라. 아, 글쎄, 날 잡는 방울이란 놈이 쫓아오지 않겠니?
<laughs>
세상에 호랑이 잡는 방울이 어디 있어요? <laughs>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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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르는 소리 하지 마라. 응? 에이, 그럼 나랑 함께 가봐요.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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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다, 싫다, 싫다. 싫어.
그, 그렇게 무서우면요, 할머니 꼬리하고 내 꼬리하고 잡아매면 되잖아요. 토끼와 호랑이는 꼬리를 척 붙들어 매고는 오던 길로 되돌아갔어요. 그런데 그만 떨어뜨린 방울을 밟고 말았죠. 방울이 딸랑 하고 소리를 내자 놀란 호랑이는 마구 뛰기 시작했어요.
아, 호랑이 할머니, 달리지 마세요. 내 꼬리가 끊어질 것 같단 말이에요.
하지만 호랑이는 커다란 냇물에 이르자 벌쩍 뛰어 건너고 말았어요. 그 바람에 토끼의 꼬리가 뚝 끊어지고 말았죠.
아, 아파. 바보 같은 호랑이 할머니 때문에 내 꼬리만 끊어졌잖아.
꼬리가 너무 아픈 토끼는 주저앉아 엉엉 울었어요. 그래서 토끼의 꼬리는 짧지만 호랑이의 꼬리는 길어졌대요. 동화구연 연습 제아홉 번째, 거울을 처음 본 사람들. 산골에 사는 한 농부가 한양 구경을 하였어요. 농부는 그동안 고생한 아내에게 선물을 사주고 싶었죠.
여보, 당신이 제일 갖고 싶은 게 뭐요?
아내는 가만히 생각하더니 하늘을 가리키며 말했어요. 저 달처럼 생긴 참빗 하나만 사다 주세요. 농부가 올려다본 하늘엔 반달이 떠 있었어요. 산골에서 한양까지는 보름이나 걸렸죠. 한양 구경을 한참 하고 나니 저녁이 되고 말았어요.
아참, 아내가 뭘 사다 달라고 했더라?
농부는 아내가 말한 물건의 이름은 잊어버리고 달처럼 생겼다는 말만 생각이 났어요. 농부는 얼른 박물장수에게 달려나갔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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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달처럼 생긴 물건을 주쇼!
하늘엔 보름달이 환히 웃고 있었어요. 박물장수는 동그랗게 생긴 거울을 주었죠. 집으로 돌아온 농부는 거울을 아내에게 주었죠. 그런데 이게 웬일이죠? 거울을 꺼내보던 아내는 깜짝 놀라며 화를 내지 뭐예요.
참빗을 사오랬더니 젊은 여자를 데리고 왔어요? 며느리의 말에 깜짝 놀란 시어머니가 거울을 보았어요.
어, 어, 어디 보자. 아니, 니니, 늙은 할멈을 보고 젊은 여자라니!
시어머니의 말에 이번엔 시아버지가 나섰죠.
이런 늙은 영감을 보고 할멈이라니!
농부는 너무 놀라 멍하니 있다가 조심스레 거울을 보았어요.
에? 저, 저 젊은 남자잖아!
깜짝 놀란 농부는 거울을 땅에 떨어뜨리고 말았어요. 쨍그랑! 거울은 부서져 햇살에 반짝이고 있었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끝! 감사합니다.